농촌에서 새로운 꿈을 찾은 새내기 농업인 정석 씨. 하루하루 커가는 농작물을 볼 때마다 기대만큼 걱정도 크다는데요.
지난주에 정식했는데 벌써 이만큼 자랐어요. 앞으로도 쑥쑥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정석 씨에게 요즘 새로운 습관이 생겼습니다.
생육을 관찰하면서 저겹을 최소화해야겠네. 최저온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게 관리해야겠구나. 현장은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 많은데 바로바로 필요한 정보를 알려주니까 더 편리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내게 필요한 농업 정보도 얻고 농사에 대한 자신감도 얻고 최신 농업기술 알림이 앱 농업백과가 누구보다 든든한 문제 해결사네요. 요즘 배우는 재미에 푹 빠졌다는 정석 씨. 그 이유가 뭘까요?
벌이 있어야 과실이 많이 열리는데 벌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볼까? 로그인하고 영농정보 입력하고. 우와! 내 정보와 연결된 시설 딸기 영상이 추천되고 화분 매개벌 관리 기술도 바로 뜨는구나. 우와!
아, 최신 농업기술 알림이 앱에서 만날 수 있는 농업인 교육 영상 서비스였군요.
점일판이 뭐지? 아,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든 필요한 농업 교육을 내 마음대로. 정석 씨 정말 공부할 맛 나겠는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네.
정석 씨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핀 걸 보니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나 봅니다.
들어가시죠. 올해 딸기 수익이 괜찮은지가 궁금해요.
영농 설계를 통해서도 한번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 네.
재배하시는 시설 딸기를 체크하시고 연간 생산량과 경영비, 추정 경영비를 입력하시면 우리 선생님의 수익성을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 네.
그리고 전국.
아.
이제 정석 씨 혼자서도 경영 상태를 점검할 수 있겠네요. 현장에서 마주치는 수많은 문제에 가장 좋은 해결책을 제시하는 똑똑한 농업 동반자. 최신 농업기술 알림이 앱이 함께합니다.